힘들겠죠? 오! 뭐야! 와! 이거 와! 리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8시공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호천사 도적의 장갑 개꿀이죠? 자, 다리우스 뚝배기 치러 가자! 원뚝배기! 아이고, 원뚝배기밖에 못했네요. 그래도 이런 개꿀이죠? 지나? 이겼죠? 나이스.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레벨업 하고서 처음으로 이제 시공간 시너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트페 이성 찍혔죠? 지금 이제 우주해적으로 돈을 조금만 더 벌어볼게요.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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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하나, 둘, 셋, 넷! 와우, 나이스!
억수로 부드럽네.
역시 바로바로 벌어오네요. 나이스. 역시 초반 우주해적이 좋아요. 이제 시공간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리븐까지 넣어주면은 5시공간. 나이스. 이온 충격기 리븐 주고서
전진하겠다.
레벨업하고서 쉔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6시공간의 힘을 보여줘! 리븐! 나이스!
항상 최고를 추구해.
자, 리븐 살아나면은 오, 캐틀 공속! <laughs> 야, 6시공인데도 캐틀 공속 미쳤는데요?
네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나이스. 리븐 이성이죠? 그리고 레벨업하고서 7시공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리고 7시공간 가도록 할게요. 자, 7시공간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캐틀이 1성이라 가지고, 뭐야 캐틀! 삭제됐는데요? <laughs> 삼성한테 그냥 팔 한번 뻗치니까 죽네? 그래도 리븐이? 이거 좀 리븐을 믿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성이라 가지고 믿어볼만 하거든요? 수호천사까지 풀템이라서. 그래서 삼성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잡고 3대1, 3대1 3대1인데 제 목숨이 두 목숨씩 써서 사실상 5대1. 근데 잡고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실수해서
다시 리븐이 오케이! 한 번에 두 마리 잡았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잡아주고 나이스. 뒤에서 깔끔. 오케이, 나이스.
미래는 고통스럽지, 안 그래?
4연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4연승 개꿀. 나이스. 502성. 자, 여기서 이거 이기겠는데? 5연승 각이죠. 오케이, 나이스. 잡고 5연승 할 수 있죠. 나이스. 연승 코인.
미래는 고통스럽지, 안 그래?
리븐에게 이번에 나온 푸른 파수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리븐 풀템이죠. 자, 3대3인데 여기서 리븐이 잡아. 아, 녹았다. 이거 지겠다. 아, 좋네요. 아, 연승 끊겼다. 지금 거의 그냥 캐틀은 삭제됐고 리븐이 조금 많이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 이길 수 있나? 몇 대 몇이야 이거 도대체? 5대2? 5대2? 2대, 아, 이거 힘들겠다. 힘들겠죠? 오! 뭐야! 와! 이거 와, 리븐! 와, 리븐하고 50! 야! 이성 두 명이서 해결해줬어.
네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일단 레벨업 하고서 무대 주고, 쉔의 용발 주고, 캐틀의 레드까지 줘가지고 풀템 하자. 이렇게 풀템 줄게요. 나이스. 역시 검사 시너지까지 합쳐지니까 세네요. 오! 쓰레쉬다! 오! 쓰레쉬면은 이제 8시공간 되죠? 나이스! 8시공간 드디어 완성입니다. 와, 8시공간 힘 한번 볼까요? 8시공간 미친 공석을 한번 보도록 하죠. 와, 쓰레쉬 때리는 거 보세요. 와, 빨리 때린다. 와, 캐틀도 미친듯이 쏘고. 와, 8시공간. 와, 센데요? 나이스. 와, 쓰레쉬가 이걸 해줍니까? 쓰레쉬? 소환, 나이스. 와, 공속 진짜 빨라. 바이바이. 쇼진 내거다, 쇼진. 오, 쇼진 나이스. 쇼진은 쓰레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공속으로 빨리 mana를 채우고서 빠르게 궁을 쓰는 거야. 오케이, 리븐도 이성 지켰죠? 잡아주고, 오, 와, 캐틀 공속! 와, 아, 하지마. 아깝다. 아, 근데 캐틀 공속 미쳤다. 되게 빠른데? 와, 이거 캐틀하고 리븐이, 와, 나이스 리븐 하고 캐틀이 다 해주고 있는데요? 오케이, 와, 좋다. 리븐 50 캐틀이 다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50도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캐틀이 잡아주고서 정리하면, 설마 지나? 캐틀 공속을 보여줘. 오, 나이스. 잡고, 아, 아깝다. 한 발 차이죠. 자, 8시공간과 쇼진 쓰레쉬. 공 빠르게 쓰죠? 오, 나이스. 두 명 벌써 뽑아왔고, 캐틀은 물렸지만은, 와, 그래도 쓰레쉬 계속 소환하고 있어. 캐틀도 살았죠? 와, 쓰레쉬 계속 소환하고 있어. 몇 마리 소환한 거야? <laughs> 인해전술인데요? 엄청 많은데?
미래는 고통스럽.
아, 안돼. 어디 날아가는 거야? 아, 죽었다. 이거 지겠다. 리븐이 지금 저 친구들이 없는데, 아, 피가 없었는데 아쉽다. 리븐 삼성! 와, 나이스! 오, 리븐 삼성! 와. 자, 리븐 삼성의 풀템이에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들어가가지고 적들에게 어그로 끌어주면서 바로 죽었죠. 이렇게, 쓰레쉬도 소환하고 있고, 캐틀, 와, 캐틀 공성! 와, 개빠른데요? 겁나 빠른데요? 뭐야? 아, 근데 녹았는데? 아, 근데 순식간에 녹았다. 아, 근데 8시공간 이렇게 끝납니까? 아, 아깝다. 아, 그래도 재밌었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8시공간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